아, 원래 저그 할 차례였는데. 자, 일단 테란하고 그 다음 판 저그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토스하고. 테란 저그 토스. 지조마왕님 별풍선 10개 고맙습니다. 우리 지니어스 5777님 별풍선 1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필요 없으세요. 그래도 한번 뭐 쓰십시오. 예, 뭐 그냥 놔두는 것보다 한번 쓰는 게 좋죠. 퀵뷰 저거 선물 받은 거 한 몇 년 정도 지나야 없어질 겁니다. 아, 맞네. 우리 서베한테 준다는 게 내가 깜빡했네. 아, 우리 이노기 형님이 서베스한테 또 퀵뷰 31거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 지조망님 스티커도 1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초콜릿 10개도 고맙습니다. 아, 뭐 방송을 좀 하다 보니 채팅창도 보면서 미니맵도 이제 보면서 그 약간 숙달이 된 것 같아요. 예. 아직 뭐 부족하지만은 좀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뭐 좀 노력해야죠. 와, 우리 노아현님께서 별풍선 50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야, 몰빵하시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제니스님 쉬세요. 예. 저도 저 3시에 갈 겁니다. 예. 아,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예. 네, 운전 조심하시고요. 아, 나도 그 타이어를 갖다가 내 짝 지금 다 갈아야 되는데, 이 타이어 마모가 많이 돼가지고. 다빈 로다님 스티커 10개 서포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버지니아아님 별풍선 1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왠지 그 타이어 그 마모가 많이 되니까 약간 비가 며칠 전에 좀 왔었지 않습니까? 아, 그때 조금 저 미끌릴까 싶어가지고 좀 그 천천히 몰게 되더라고요. 예. 아, 네. 크리스 양님 오셨습니까? 네, TTL 소시님, 예. 부산의 음식, 부산에는 솔직히 뭐 돼지국밥을 많이 찾으시죠? 부산에 오시면은. 국밥 아니면은 밀면, 뭐 국밥 아니면 밀면이죠, 뭐 부산은. 예. 차, 저 아반떼 XD입니다. 아반떼 XD. 아, 차 얘기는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 내가 저 뭐야 차를 산 것도 아닌데 저 이미 저 약간 과장돼가지고 다른 BJ의 방에서 도희가 벌써 무슨 차를 저 계약했단다, 계약했다네요 하면서 뭐 그런 소리가 뭐 오간다면서요. 저도 뭐 제 팬분을 통해서 들었는데 차 아직 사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살지도 지금 고민 중이에요. 예. 차를 안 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벌써 뭐 계약까지 끝낸 걸로 이미 저 소문이 퍼졌더라고요. 상당히 부끄러워요. 그런 상당히 그 사실 무근입니다, 여러분들. 돈이 어디 있습니까? 차 바꿀 돈도 없습니다.
카더라 통신 상당히 무섭습니다. 전파력이 상당히 빨라요. 예. 없는 사실도 막 지어내고 막 아반떼 MD 뭐 괜찮죠. 예. 운전. 제 방송에 지금 서베스란 친구가 요 운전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친구 있는데, 이 친구가 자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그때 이제 저 친구 이제 운전면허 저 시험 치는 날 아침에 제가 새벽에 이제 밥 먹고 운전을 한번 저 연수 같은 걸 시켰어요. 두 바퀴 정도? 그 자주 도는 코스로 A 코스, B 코스 뭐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저 연습을 시켰거든요. 근데 그날 오후에 친구가 아, 형님 저 운전면허 떨어져가지고 다시 저 쳐야 돼요 하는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왜 이러니까 다 끝나고 이제 잘 돌고 학원 저 운전면허 학원 들어오는데 학원 입구에 문을 박은 거예요. 저 친구가 백미러가 접힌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땡 해가지고 다시 이제 쳐가지고 이제 운전면허를 땄습니다. 저 친구가 마지막에 그래 딱 들어올 때 학원 들어오는데 문을 박아가지고 어이없는, 예. 어리석이 없더라고. 기억나지 서베니? 그 부끄럽지 않니? 네가 생각해도.
Research complete.
아, 네, 힘내십시오. 예. 화이팅! 그럼요. 이 헤어지면은 또 다른 만남이 기다리고 있다는 그 설레임. 그런 설레임 따위는 없어요, 지금. 힘들죠? 힘듭니다. 이별이란 건 상당히 경험하기 싫어요. 그렇죠. 아, 사이드 미러야. 아, 죄송합니다. 예. 백미러가 접힐 순 없죠. 문을 박았다고. 참, 그 예리하시네요. 상당히 예리하시네요. 하나하나를 뭐 안 넘어가네요. 예. 감사드립니다. 대단하네요, 여러분. 역시 여러분들의 얼마나 여러분들이 집중하고 있는가 제가 일부러 그랬습니다. 예. 제가 일부러 백미러라고 했을 때 사이드 미러라고 하는 내 말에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이 있을까? 그거 의도로 제가 일부러 백미러라고 한 거예요. 실수한 게 아닙니다. 의도된 예. 그만큼 내 방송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럼요. 아, 공주 아닌 친구 아이디 몰래 쓰는데 퀵뷰 줬습니까, 제가? 그래요? 그럼 미리 말씀을 하시지.
Upgrade complete.
친구한테 그 거짓말 하세요. 예. 내가 네 아이디 저 뭐야, 어? 그 결제해놨다, 퀵뷰. 어? 돈 내놔라. 밥 한 끼 사라. 뭐, 예. 괜찮잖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조금 매너 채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 뭐, 예, 매너 채팅 하실 때 이게 해당하는 사람은 좀. 아, 최근에 제가 한 달 전이었나? 그때 제가 저 가야 밀면 한번 갔었는데, 시장 그 내가 저 홈플러스 옆에 그 뒤에 시장에 있는 거 맛은 뭐 괜찮던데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가야 밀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개금 가야 밀면. 네. 개금 가야 밀면인가요? 그 개금 밀면인가요, 그냥? 홈플러스 옆 시장. 예. 개금 가야 밀면인가? 그 개금 밀면인가, 근데? 아, 그게 개금, 그냥 개금 밀면인가? 아, 그래요. 휴가요? 휴가는 뭐, 저는 저 대신 여러분들 휴가 재밌게 갔다 오십시오. 예. 뭐 방송해야죠, 집에서. 아, 박준호님 감사합니다. 예. 아우, 별 말씀. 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Base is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아, 이 포토가 신의 한 수네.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그 제가 저 7월 중순에 저 뭐 시청자분들 뭐 혹시 뭐 밀면 드실 분들 있으면 오십시오.
Add-on complete.
예. 제가 쏠게요. 친구들 데리고 와도 됩니다. 제가 돈 많이 모아가지고 제가 한통 쏠게요. 아, 휴가 나왔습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Research complete.
어우, 어우, 짜증나.
Not enough energy. Add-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Add-on complete.
어디 밀면집 가는 게 좋을까? 내가 볼 때는 춘하 추동 거기가 나을 것 같은데. 아, 뭐 팬가입 안 해도 뭐 오시면 되죠.
그런 시청자는 없겠죠? 아, 도현이 안녕하세요. 이분은 저희 할머니시고요. 이분은 저희 고모시고, 예, 고모부시고, 아버지, 어머니시고, 이런 분은 안 계시겠죠? 밀면 없겠죠? 예. 가족 다 데리고 올까봐 겁나는, 예, 대가족 이래가지고, 소개하실까봐 겁나는.
State of your medical emergency. Where does it hurt?
옆집, <laughs> 아, 여기 저희 이웃 사촌, 예.
Add-on complete.
아이고, 아, 여기 뭐 당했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Need medical attention?
전혀 못 봤다, 진짜. 나는 내가 못 보는 게 갈색, 보라색 요걸 못 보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12시를 경유해가지고 왔나? 그럼 내가 봤을 텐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왜 못 봤지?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뭐지? 내가 뭐에 맞았지? 뭐에 맞았는데?
I'm on the job. Where does it hurt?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n my wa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저기 가디언 진짜 빨리 나왔죠? 방금 내 눈앞으로 모기가 한 마리 지나갔다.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날라가 붙네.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Goliath online.
막혔어. 아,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ady to roll out. I read you. Affirmative. I read you. Goliath online. Goliath online.
둘이가 매우 잘하네.
Report for duty. I can't build that. Good to go, sir. I can't build it. Orders in the way. Job finished. Identify target. Report for duty. Roger that. Report for duty. Affirmative. For duty. Yes, sir. Orders, Captain. Go ahead, I read you. Ready to roll out. Report for duty. Goliath online. Goliath online. I read you. Report for duty. Affirmative.
Upgrade complete.
Yes, sir. Orders, Captain.
아, 계속 셔틀이 안 보이는 데서 나타나네. 아, 참.
Job finished. Job finished.
아니, 토스가 희망인데. 아, 캐리어 안 되는데. 캐필패인데, 캐필패.
Yes, sir. Job finished. Orders, Captain. Job finished. Ready to roll out. Report for duty. Right away, sir. Orders, Captain. Affirmative. Roger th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둘 다 잘하네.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attacked.
Acknowledged, HQ. Destination. Destination. Delighted to serve. SCV good to go, sir. Yes, sir.
14kill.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dentify target. Orders, sir. Identify target. SCV good to go, sir. Identify target. Report for duty.
Orders,
sir. Orders, sir. SCV good to go, sir. I read you. Orders, Captain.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s, sir. Roger that. SCV good to go, sir. Report for duty. Roger that. Yes, sir. Orders, Captain. Ready to roll out. Destination. Moving. SCV good to go, sir. Job finished.
Upgrade complete.
I read you.
Your forces attack.
Identify target.
아, 캐리어 좋지 않아.
Goliath online. Acknowledged, HQ.
와, 이거 마린 메딕이었으면 절대 못 막았겠네. 아유, 끔찍해라, 씨.
I read you. Report for duty. I read you.
이제 진짜 견제당하면 끝난다, 나, 진짜.
Orders, Captain.
아, 근데 불리하네요.
Online.
저거 너무 잘 커가지고.
Channel open.
Not enough energy.
Job finished. Orders, sir. Report for duty. Affirmative. Orders received. Orders, Captain. SCV good to go, sir. Yes, sir. Report for duty. Yes, sir. Roger that. I read you. SCV good to go, sir.
한국 신사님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아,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꼭 집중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Goliath online. Yes, sir. Destination. Identify target.
아, 근데 아까 밀면 얘기하고 나서부터 진짜 배고프네. 자, TTL 소시님 때문이야. TTL 소시님이 아까 부산가 뭐 먹어요 해가지고 국밥 얘기 나왔을 때부터 끝난 거였어. 그때부터. 아, 고통스러워. Hive attack.
Not enough energy.
Ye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cknowledged, HQ.
Are under attack.
Goliath online. Goliath online. Go ahead, TACOM. Yes, sir. Channel open.
요로시만 좀 잘 되면 이기겠네.
Sir. Identify target. Yes, sir. Report for duty. Roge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rders, sir. Destination. Identify target.
Dark Swarm의 효과를 잘 모르네. 이렇게 하면은 나도 안 맞는데 히드라에 럴커를 뽑아야 되는데.
Destination. Orders, sir. Orders, Captain. Destinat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견제만 안 당하면 된다, 진짜. 맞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Add-on complete. Complete.
Ready to roll out. Ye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업이 딸려서 그런가. 아, 피났네.
Identify target. Orders, sir. Delighted to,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거 포토 감사합니다.
Systems functional. Channel open. Go ahead,
와, 지금 야금야금 크고 있는 거 봐, 저거.
Upgrade complete. Complete.
Yes, sir. Ready to roll out. Orders, Captain.
아비터.
Orders, Captain. Report for duty. I can't build there. Yes, sir. I read you. Can't build there. Roger that.
캔낫이다. 큰일났다.
Ready to roll out. Ready to roll out.
성대한 유닛을 좀 아껴놓고.
Ready to roll out.
아, 딱 튕길 필인데, 이거, 게임이.
Job finished.
튕기겠는데?
Job finished. Job finished. Reporting for duty.
와, 이제 거의 역전 각인데, 이거.
Orders, sir. Delighted to, sir. Destination. Absolutely. Delighted to, sir. Channel open. I read you. Right away, sir. Affirmative. Right away, sir. Destination. Identify target. Destination.
음.
Yes, sir. Yes, sir. Orders, sir.
Identify target. Yes, sir. Destination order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absolutely. Yes, sir.
다크만 뽑네, 이게. 어?
Orders, sir. Identify target. Absolutely. Yes, sir.
다크 봐.
Proceeding. Identify target. Absolutely. Ready to roll out. Yes, sir. Orders, sir.
어우, 질린다, 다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우, 씨.
Ready to roll out.
질린다, 질려. 와.
Channel open. Yes, sir. Delighted to, sir. Identify target. Orders, sir. Yes, sir. Destination, delighted to, sir. Ready to roll out. Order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roceeding.
안녕.
Orders, sir. Yes, sir. Orders, sir. Identify target.
Not enough energy.
Orders, sir. Destination. Yes, sir. Destination. Identify target. Yes, sir. Move it. Ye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Yes, sir.
됐다. 아우.
Identify target.
이제 보인다, 이제.
Yes, sir.
고지가 보인다.
Destination.
뭐야?
Ready to roll ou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rders, sir. Destination. Absolutely. Destination. Identify targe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lighted to, sir. Destination.
Upgrade complete.
Yes, sir. Destination. Absolutely.
아!
Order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s, sir. Move it. Destination. Yes, sir. Destination. Destination. Yes, sir.
아, 캐리어가 이게 참 도움이 되네요, 이게.
Identify target. Delighted to, sir. Destination. Yes, sir. Destination. Identify target. Absolutely. Delighted to, sir. Ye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Target designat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rders, sir. Identify target. Identify target. Sir. Yes, sir. Go ahead, TACOM. Yes, sir. Absolutely.
그 다음 러시를 위해 내가 후퇴한다, 지금은.
Identify target. Goliath online. Goliath onlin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rders, sir. Go ahead, TACOM. Identify target. Orders, sir. Yes, sir.
와, 오지네.
Destination. Yes, sir.
어? 아!
Yes, sir.
아, 이거 거의 다 이겼는데, 이제.
Goliath online. Yes, sir.
저그 얘 남았네요.
Destination. Destination. Orders, sir. Identify target. Yes, sir.
얘는 뭐 없잖아.
Comlink online.
뭐 없지 않나, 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rders, sir. Delighted to, sir. Target designated.